다, 다 뭐지? 아니 지금 굉장히 신기해요. 내가 찾는 물건들이 하나같이 다 사라졌거든요. 지금은 밤은 아니고 저녁이고 나가기 전에 쇼츠를 한번 찍어보고 싶었는데 조명도 안 되고 네, 지금 배터리도 별로 없고 새로운 거 해보고 싶었는데 말을 안 듣네요. 음, 지금 방이 너무 엉망이야. 아이고. 바지는 요즘에 아디다스 다, 다 뭐지? 다된 패션의 아디다스 뿌리기? 이게 유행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평소에도 너무 잘 입어서 제일 최애 바지예요, 얘가. 그냥 빈티지에서 사가지고 정보는 사실 지금 나가야 되는데 진이 다 빠졌어요. 에, 자꾸 이렇게 하나씩 올라와. 올라? 아, 여기였네. <laughs> 위에 겉옷을 입고 갈 거예요. 들려요? 들려? 들려? 음, 별로 어울리진 않지만 어쩌겠어요. 지금은요, 연습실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. 오늘 왜 연습실에 왔냐면 자빠져 있으면 뭐 하나 싶어가지고 뭐라도 하려고 나왔어요. 이 찜통 더위에 음. 어! 어떡해. 음, 괜찮아. 어떡하지? 아, 돌아간 건가? 응?
그럼 이렇게 더 가깝게. <laughs> 아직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사 분 남았네. 괜찮아요. 어차피 혼자 연습하는 거여서 너무 강박적으로 뭐 할 필요 없어요. 좀 느슨하게 하는 편이에요. 마음, 마음적인 부분을. 오늘 기분이 좋은 게 외국분들도 영상을 봐주시는데 뭘 보여주시는지 사실 모르겠는데 감사합니다. 요즘 그래도 이 유튜브 하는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사실 많이, 음, 걱정했는데 역시 그냥 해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. 되게 소중한 비밀 친구들 생긴 느낌이어서 너무 좋아요. 네, 연습을 하고 오겠습니다. 음. 음. 머리도 다 풀리고요. 근데 너무 기분이 좋아요. 오늘도 해냈다. 더 밝았나? 더 밝? 최근에 제가 결심한 게 있거든요. 그게 나에게 한계를 두지 말자라는 거예요. 야! 어! 무서워. 아이고, 어, 비치네. 지금 시간은 네 시 십삼 분. 화장을 아주 내추럴하게 했습니다.
재밌을 것 같아. 근데 그 말 너무 힘이 되지 않아요? 이제 나는 나에게 한계를 두지 않을 거야 라는 말이 나를 굉장히 믿어주는 말인 것 같아. 아, 응가마려. 진짜 좀 막연하게 내가 모델 에이전시에 들어가면 어떤 뭐 에이전시가 잘 맞을까 이런 거를 생각했을 때가 있었거든요. 근데 여기가 조금 제가 느꼈을 때 좀 괜찮을 것 같았어. 근데 여기서 이번에 오픈 캐스팅이라는 걸 한대요. 그래서 한계를 정하지 않고 그냥 와봤지. 당연히 저도 알거든요. 아무나 모델 일을 할 수 있다는, 없다는 거를. 그렇지만 사람 일 어떻게 알아? 그냥 해보고 싶으면 해, 하, 해보는 거지 뭐. 돈 드는 일도 아니고 뭐 안 해봐서 나중에 후회할 바에는 저는 지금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옷을 갈아입어야 되는데요. 긴팔을 입을까 반팔을, 아, 나시를 입을까. 옷을 갈아입어 보겠습니다. 하하. 음, 일단 후기는 내 느낌은 <laughs>
가가지고 그거 막 인적사항 적, 적고 내고 옷 갈아입어가지고
촬영을 했는데 옷이 좀 미스였던 것 같기도 하고 배에 힘도 못, 힘도 못 줬고 그냥 표정이 살짝 미소를 지으면 좋다 그래서 아, 너무 어색하게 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지. <laughs> 이게 맞아?
아! 으. 여러분, 씨유에서 구백구십 원. 얘 맛있어. 근데 두 개 조합은 커피 마시고 싶어. 아, 거의 두 시간 걸려왔거든요. 십 분 뒤면 도착을 하는데요. 제가 오늘 화장이 굉장히 세죠? 여기 화면 진짜 좀 무서워 보이는데? 아, 원래는 머리 그 가모를 이렇게 그 붙이고 싶었는데 없더라. 이거 맛 없어요. 너무 딱딱해. 음, 여기군. 와, 내 차 찜통 되겠다. 아, 집에 여기 찾느라고 시간 잡아먹었어. 다녀올게요. 어디로, 어, 어디야? 어디로? 저 오늘 와이어 탑니다. 저도 제가 뭐 하는 사람인지 잘 모르겠어요. 지금 목 뒤에 땀띠가 나가지고 아, 너무 가려워. 빨개졌더라고. 오늘은 점을 찍을 거예요. 앙콤해 보이게. 끝났다. 오늘의 룩. 머리가 자꾸 끼네. 머리 맞아? 하고 온다. 저는 지금 진짜 빠르지? 밤바다 보러 가실게요. 힐링하러. 나 진짜 천재인 것 같아. 유후. 바다를 향해 한번 가보십시다. 얼른 가보자. 어디로 가야 돼? 어디로 가야 돼? 어, 문 닫혔는데? 지금 저 뒤가 바다란 말이에요? 근데 어디로 가야 봐야 볼 수 있을까? 아, 바다인데. 여기가 부둣가, 부둣가. 와, 하늘 봐. 한번 제가 잘 찾아볼게요. 내가 한번 잘 찾아보고 볼 수 있게 기도를 해줘. 바다 냄새! 저기 바다가 있는데, 에, 바다로 갈 수 있는 길이 없어요. 참치김밥 불호. 하나, 둘, 셋. 불. 집에 있는 화장품 냉장고가 터질 뻔했거든요. 그 안에 화장품들이 굉장히 많았다는 사실. <laughs> 행복하다. 화장품 다시 사야겠네. 다음 목, 다음 목적지는 인천 올리브영. 근데 일 등이 왜 이렇게 많아? <laughs> 물가 안정 일 등?
아, 시원한 게 안 나와. 원래 웅 해야 되는데.